오늘의 현장입니다. 오늘은 장흥이고요. 장흥에 위치한 전원주택의 목재 대문과 메쉬 펜스 그리고 가림막 펜스를 하러 왔습니다. 디자인 목재 펜스고요. 딱정벌레 공일 번 목재 대문입니다. 높이는 천오백이고요. 이쪽으로는 여기 옹벽 따라서 쭉 메쉬로 높이 천오백사십 미터 나갈 거예요. 그리고 그 뒤편으로 갈게요. 측면이고요. 이쪽은 합성목재로 가림막 펜스를 칠 거예요. 지금 고객님께서 이렇게 미리 저희 시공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해주셨어요. 위치대로 저희는 가서 마킹하고 기둥을 세워주고 목재를 걸면 되겠습니다. 넘어와서 여기까지 쭉 가림막이에요. 여기까지 가림막 쭉 가고 여기서부터 쭉 또 일자로 메쉬 펜스 이십 미터 나갑니다. 총 설치 미터수는 구십 미터 정도 되고요. 앙카와 기초가 다 섞여 있습니다. 장흥 일 끝나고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길도 잘 돼 있고 아주 좋습니다. 우리 조 팀장님은 집이 정읍인데 여기 바로 옆이거든요. 근데 한 번도 안 왔대요. <laughs> 저희는 오늘 갈 곳은 정해놨습니다. 이승기 씨가 <laughs> 호사를 누렸던 그 사랑의 한우입니다. 여기. 와, 메뉴가 엄청 많아요. 안심 들어갑니다. 소고 기계로 한번 딱 한번 돌판을 돌리고, 어, 육회다. 육회도 나왔어요. 육회요. 아, 새우살입니다. 등심에서 빠져나온 새우살. 날뛰고 있죠? 아, 라도의 명물 매생이가 왔습니다. 매생이. 와, 매생이 위에 참기름이 있어가지고, 어, 보세요. 와, 이거 녹조 아니에요. 녹조, 녹조 아닙니다. <laughs> 이 일차입니다. 목재를 다 걸었어요. 일 일차에 메쉬 펜스 다 걸고 이 일차에는 목재 이렇게 싹 걸었습니다. 예쁘게 잘 걸었죠? 자, 이쪽 이렇게 쭉 따라서 왔습니다. 이렇게 쭉 왔고요. 얘가 단차가 좀 많이 났어요. 굴곡이 좀 많이 져가지고 되도록이면 위에는 다 맞추고 일자로, 너무 심한 데는 어쩔 수 없이 올라가고 웬만하면 일자로 다 맞췄습니다. 맞추는 대신에 아래 칸이 이제 다 이제 닫혀 있는 게 많아요. 그래도 장수는 다 들어가기 때문에 싹 다 집어넣고요. 어차피 근데 밑에를 막았던 게 좋았던 게 여기 밑에가 축대예요. 돌담인데 돌담 사이사이에 뱀이 많다고 합니다. 뱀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집안 마당으로 들어온다고 하셔가지고 밑에도 지금 제가 하나씩 더 덧대가지고 막았습니다. 이렇게 다 막아놨고, 그 이쪽은 메쉬 펜스로 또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쭉 잘 막혔습니다.
그리고 반대 측면 또 이쪽도 메쉬로 막았어요. 저쪽 감나무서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왔습니다. 쭉 내려오고요. 여기는 총 사십 미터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문도 설치를 했어요. 자, 문입니다. 문은 딱정벌레 목재 대문이고요. 위에 상단에 주물 들어가 있고 중간에 목재 티크색으로 들어갔습니다. 약간 요게 밤색 계열, 밤색 계열, 이렇게 밤색, 갈색이죠. 갈색에 가까운 이런 색깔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문주도 들어갔고 간격도 딱 좋고요. 아주 일정하게 갖고 저쪽은 한쪽은 앙카 한 곳이어서 어, 앙카부터 튀어나온 거 잘라주고 있습니다. 총 구 미터짜리 대문이고요. 와, 엄청 크네요. 청소까지 말끔하게 다 했고요. 외문은 열어놓고 굳힐 때까지만 이렇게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자, 잘 됐고요. 저희는 또 여기 장흥인데 어, 이 일차 시공, 그리고 내일은 또 하동으로 넘어가야 돼요. 오늘은 전라남도에서 내일은 경상남도로 또 넘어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낭만두더지였습니다.